안녕하십니까? 오늘은 레위기 이십일 장 본문을 중심으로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레위기 이십일 장에는 제사장의 자격과 행동에 대한 규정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제사장은 거룩한 직임이므로 거룩하게 행동하고 흠없는 자격을 갖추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오늘날의 눈으로 볼 때는 편견으로 가득 차 있다고 볼 수밖에 없는 내용들입니다. 문제가 되는 본문을 보겠습니다. 먼저 칠 절입니다. 제사장은 창녀나 이미 몸을 버린 여자와 결혼해서는 안 된다. 이혼한 여자와도 결혼하지 않아야 한다. 제사장은 하나님께 거룩하게 구별된 사람이기 때문이다. 십삼 절과 십사 절도 보겠습니다. 대제사장은 처녀를 아내로 맞이하여야 한다. 과부나 이혼한 여자나 이미 몸을 버린 여자나 창녀와 결혼해서는 안 된다. 그는 다만 자기 백성 가운데서 처녀를 아내로 맞이하여야 한다. 십육 절에서 이십일 절도 보겠습니다. 주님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셨다. 너는 아론에게 이렇게 말하여라. 대대로 너의 자손 가운데서 몸에 흠이 있는 사람은 하나님께 음식 제물을 바치러 나올 수 없다. 몸에 흠이 있어서 하나님께 가까이 나아갈 수 없는 사람은 눈이 먼 사람이나 다리를 저는 사람이나 얼굴이 일그러진 사람이나 몸의 어느 부위가 제대로 생기지 않은 사람이나 팔다리가 상하였거나 손발을 다쳐 장애인이 된 사람이나 곱사등이나 난쟁이나 눈에 백태가 끼어 잘 보지 못하는 사람이나 가려움증이 있는 환자나 종기를 앓는 환자나 고환이 상한 사람들이다. 제사장 아론의 자손 가운데서 이처럼 몸에 흠이 있는 사람은 누구든지 주에게 가까이 나아와 살라 바치는 제사를 드릴 수 없다. 몸에 흠이 있는 사람은 하나님께 음식 제물을 바치러 나올 수 없다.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제사장들에게 주는 말씀이긴 하지만 이혼당한 여자는 아내로 맞이하지 말라는 것이나 장애인은 제사장이 될 수 없다는 내용은 우리가 믿는 사랑의 하나님이 하실 수 있는 말씀이 아닙니다. 여러 번 말씀드린 대로 그 시대의 한계 안에서 생각할 수밖에 없었던 고대 히브리인들이 인식한 하나님일 뿐입니다. 그런데 심각한 문제는 여성이나 장애인에 대한 편견이 담긴 이런 기록들이 아직까지도 교회에 끼치는 영향이 적지 않다는 점입니다. 진보적인 성향의 교단에서는 대부분 극복되었지만 보수적인 교단에서는 여성을 목사나 장로로 인정하지 않는 곳이 아직도 많습니다. 가톨릭도 논의는 이어가고 있지만 여성 사제는 아직 허락되지 않고 있습니다. 이런 기록들 때문에 구약 성서를 차라리 폐기해야 한다고 주장하는 이들도 있으며 신약 성서 일부도 권위의 도전을 받고 있습니다. 그러나 구약 성서를 폐기하자거나 일부 신약 성서에도 문제를 제기하는 주장이 현대시대에 와서야 나타난 것은 아닙니다.
신구약 성서가 정경으로 확정되기 전인 서기 이 세기에 누가복음과 바울의 서신 몇 개만 인정하고 나머지 성서를 부정했던 인물이 있었습니다. 마르키온이라는 사람인데 그는 구약의 하나님과 신약의 하나님은 다른 존재이며 예수님도 구약의 하나님과 무관하다고 주장하면서 구약 성서 전체를 교회에서 배제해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그의 사상은 몇 세기 동안 지속되었지만 결국 이단으로 정죄되었습니다. 개신교인의 절대적 존경을 받는 마르틴 루터도 신약성서 중 몇 권의 가치를 낮게 평가했습니다. 루터는 히브리서, 야고보서, 유다서, 요한계시록을 예수님과 바울의 가르침에서 벗어났거나 뜻이 불분명하다는 이유로 정경 목록에서 제외하고 부록에 넣어버렸습니다. 그가 가장 비판했던 책은 야고보서입니다. 믿음보다 행위를 강조한다는 이유로 지푸라기 서신이라고 부르기도 했습니다. 저는 루터가 다소 오해한 측면이 있다고 생각하지만 어쨌든 그는 야고보서의 내용이 바울의 이신칭의, 즉 오직 믿음으로 구원을 받는다 라는 가르침과 조화되지 않는다고 판단했습니다. 루터는 히브리서도 저자가 누군지 불분명하다는 것과 용서받을 수 없는 죄를 언급한 것이 예수님과 바울의 정신에 어긋난다는 이유로 정경에 넣기에는 부적합하다고 생각했습니다. 루터는 유다서에 대해서도 외경인 에녹서 등을 인용한 점과 사도적 권위가 명확하지 않다는 이유로 낮게 평가했고, 요한계시록 역시 그리스도를 분명히 드러내지 않고 난해하다는 이유로 낮게 평가했습니다. 이 네 권의 책은 루터의 번역서에서 정경 목록에 들지 못한 채 부록에 배치되었습니다. 성서의 가치에 문제를 제기하는 학자들의 주장은 부분적으로 일리가 있습니다. 그래서 구약 성서의 한계를 인지하지 못하고 문자에 매여 읽을 바에는 도올 김용옥 선생의 주장대로 차라리 폐기하는 게 낫다고 지난 설교에서 말씀드렸습니다. 그러나 성서가 어떤 책이며 어떻게 형성되었고 어떤 한계와 가치를 지니고 있는지를 정확히 이해하고 읽는 것이 더욱 중요하다는 점을 다시 한번 상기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